대부분 어디가 아프냐에 따라 틀리긴 한데
아픈 증상에 따라서 전문 병원으로 가요.
허리 아프거나 다리 아플 때는 한의원에 주로 갑니다.
침도 맞으시고 그다음에 추나 치료도 받으러 갑니다.
정형외과, 한의원, 이빨 아프면 치과도 가고요. 네, 여러 군데 많이 다닙니다. 그럴 나이가 됐습니다.
병원을 가? 나는 한의원만 가는데. 난 병원 별로던데.
한의원 좋아?
한의원 좋던데?
뭐 급체하거나 넘어졌을 때, 인대가 났거나 했을 때,
체했을 때나 감기 걸렸을 때,
피가 나지 않는 이상
한의원 주로 애용하고 있습니다.
통이나 근육통, 소화불량 등 아픈 데가 좀 많아서
평소에 비염이 심한 편이라서 그 침을 맞으러 많이 한의원에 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좀 한의사가 저한테는 친근한 편입니다.
신기한 사람들이라고 생각, 막 진맥 같은 걸로 이제 거의 어디가 아픈지 아니까.
침을 잘 놓으시는 한의사, 약을 잘 지어주시는 한의사님.
추나도 잘하시고 스트레칭 설명도 잘해주셔서 친근감이 가더라고요.
한복을 입고 그다음에 수염을 기르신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 연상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가보면
젊은 한의사님들이 너무 잘생기셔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굉장히 따뜻하고 인간미 넘치는 의료인으로 알고 있고요. 한의원 공간도
마음 따뜻하고 그리고 좀 편안한 공간으로 느껴서 자주 찾아가게 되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자연 친화적인 치료를 하는 곳인 것 같고요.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상담을 되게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친절하다는 인상을 받았었어요.
한의원에서도 그런 사업을 진행하나요? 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어디로 가야 되죠?
야, 너 알코올 중독이잖아. 빨리 가봐.
그러면 어때요? 오늘까지만 한잔하고 바로 내일?
그 생리통 때문에 한의원을 갔었었는데 몸 전체 증상을 다 보시고 제 체질에 맞게 치료해줘서 좋으셨거든요. 그래서 청년 사업이면 여자들은 생리통 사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고혈압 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 그런 부담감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
한의원에서 대사증후군 관련 질환 사업으로 개인 체질에 맞는 근본적인 치료를 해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갱년기여서 열도 나고 땀도 나고 잠도 못 자는데 많이 활성화돼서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중장년 사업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저같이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더 참여하기 쉽게 할 수 있는 홍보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사업 중에서 난임 치료 지원 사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제 주변 분들이 난임 때문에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거를 많이 목격을 했습니다.
지금 사회적으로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다고 계속 나오고 있어서 한 아이의 엄마로서 많이 고민이 되고 문제다 싶었는데 이렇게 한의사 분들께서 도와주실 수 있는 사업을 하고 계신다니까 저도 너무 좋았고요. 지금 임신을 준비하는 사람들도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정책도 마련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와, 제 나이보다 많네요. 항상 지금처럼 100주년, 200주년 가시길
700년, 1000년까지 우리 곁에서 항상 사랑과 정성을 베풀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 전통의학인 한의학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서울시 한의사회 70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서울 시민을 위해서 많이 노력해 주시고 힘써 주시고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벌써 70주년이에요? 그럼 저보다 오빠네요? 오빠 화이팅!
서울 시민의 건강을 위해
서울시 한의사회 항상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
서울 시민의
서울 시민의 건강을 위해
서울시 한의사회 항상 응원합니다. 와!
서울 시민의 건강을 위해
서울 시민의 건강을 위해 서울시 한의사회 화이팅!
저의 건강을 위해
서울시 한의사회 항상 응원합니다.
서울 시민의 건강을 위해 서울시 한의사회 항상 응원합니다.